이번 사업이 성공할 확률이 어느 정도라고 보십니까? 솔직히 말하면 50%입니다. 2023년 12월 1일 금요일. 주식시장이 마감하고도 한참 뒤 한 코스닥 기업의 공시에 투자자들의 시선이 집중되었다. 에코프로비엠이란 회사가 내놓은 공시의 제목은 하이니켈계 NCA 니켈, 코발트, 알루미늄 양극 소재 중 장기 공급 계약, 계약일은 12월 1일로 되어 있었다. 양극 소재는 양극재 리튬 이온 배터리에 주로 사용하는 핵심 소재로 배터리의 양극에서 전자가 이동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한다. 양극재의 특성에 따라 배터리의 용량이나 수명, 안정성 등이 결정되므로 배터리 제조 공정에서 중요한 요소다와 같은 말로 2차 전지의 핵심 소재 중 하나다. 구매자인 삼성 SDI가 5년간 이 회사에서 구매하기로 한 금액이 43조 8,676억 원으로 그 전해 에코프로비엠 매출의 8배가 넘는 금액이었다. 즉 이 계약 하나로만 8년치 매출을 확보한 것이다. 더구나 구매자인 삼성 SDI의 매출에 비해서도 2배가 넘었다. 천하의 삼성이 2년치 매출을 지불하기로 하고 5년치 물량을 미리 계약해서 사들인다니 도대체 그 물건이 무엇인지 관심이 쏠렸다. 주말이 지나 열린 월요일 주식시장에서 에코프로비엠 주가는 15% 급등했다. 에코프로비엠은 친환경 소재 업체 에코프로에서 2차전지 사업이 떨어져 나와 2016년 창립된 기업이다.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명품 시장을 공략한 겁 없는 중소기업이라고 할 수 있다. 명품 핸드백을 만들려면 최고급 가죽을 써야 한다. 마찬가지로 배터리를 만들려면 명품 양극재가 필요하다. 그런데 명품 양극재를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이름도 잘 알려지지 않은 중소기업, 자본금 1억 원과 여직원 1명으로 창업한 회사가 만들어 삼성 SDI에 무려 44조 원어치를 팔게 된 것이다. 에코프로는 K배터리의 주요 플레이어 중 대기업 계열이 아니라 맨바닥에서 출발해 성공한 가장 극적인 그리고 거의 유일한 사례에 속한다. 이동채는 포스코 철강단지 인근인 경북 포항에서 1남 7녀 중 둘째로 태어났다. 찢어지게 가난한 집에서 태어났고 이동채를 제외한 다른 형제들은 모두 초등학교밖에 나오지 못했다. 그는 대구상고를 졸업한 뒤 지금은 국민은행에 병합된 주택은행에 입사했다. 고졸행원은 승진에 한계가 있다는 사실을 알고 은행을 퇴사했고 이후 삼성계열사에 잠시 취업했다가 공인회계사가 되었다. 12년의 회계사 생활은 그에게 기업에 대한 시각, 산업을 보는 눈, 미래에 대한 통찰력을 키워줬다. 그렇게 여러 기업을 접하던 그는 남의 회사 뒤치다꺼리하는 회계사 말고 스스로 사업을 해보자는 꿈을 키우게 됐다.
사나이 대장부가 세상에 태어났으면 적어도 1만 명 정도 먹여 살리는 일을 해야 하는 것 아닌가 하는 꿈을 갖게 되었지요. 그의 첫 사업은 실패했고 2년 만에 빚더미만 남겼다. 그는 실패의 원인을 연구했고 새로운 사업의 방향성을 잡았다. 그는 남들이 하지 않는 사업을 찾기로 하고 1년여간 도서관과 서점을 돌아다니며 온갖 책과 잡지를 섭렵했다. 그러던 어느 날 커피숍에서 집어든 잡지에서 그는 운명을 바꿀 기사를 마주한다. 일본 교토의 선진국 정상들이 모여 교토의 정서를 채택했다는 기사였다. 선진국들이 지구온난화에 관심이 있음을 인정하고 10년 후까지 온실가스를 5.2% 줄인다를 목표를 정했다는 내용이었다. 이동채는 강력한 끌림을 느꼈다. 환경사업은 인류가 존재하는 한 성장할 수밖에 없는 절대 사업이라는 결론에 도달했다. 이런 사업은 아무도 하지 않으리라 생각했습니다. 불과 얼마 전 선진국 정상들의 입에서 나온 것이었으니까요. 그러나 문제가 있었다. 스스로 이공계와는 거리가 먼 삶을 살아온 문외한이라는 점이었다. 모르면 배우자라고 생각한 그는 대덕연구단지를 제 집처럼 드나들며 한국화학연구원, 한국에너지기술연구원, 한국기계연구원의 연구원들과 인적 교류를 쌓아나갔다. 하지만 많은 이들이 창업을 말렸다. 1998년 10월 이동채의 두 번째 회사가 문을 열었다. 서울 서초동 후미진 골목에 위치한 건물 4층의 10평 남짓한 공간에 자본금 1억 원, 그리고 직원은 이동채 본인과 여직원이 전부였다. 제품을 본격적으로 생산하기 위해서는 공장이 필요했다. 충북 청주에 좋은 땅을 발견했는데 문제는 돈이었다. 아이템도 공장 부지도 정했는데 투자비가 없었다. 인터넷 버블이 꺼진 직후라 당시 사람들은 벤처기업인을 사기꾼 취급했다. 한번 사업에 실패한 뒤라 은행 대출을 받기 어려운 데다 담보도 없었다. 그가 가진 것은 오직 초기 단계의 기술과 의지뿐이었다. 산업은행을 찾아간 그는 대출을 신청하면서 만약 사업이 실패하면 공인회계사로 돌아가 돈을 벌어 갚겠다고 이야기했다. 지점장이 물었다. 이번 사업이 성공할 확률이 어느 정도라고 보십니까? 솔직히 말하면 50%입니다. 이동채의 진솔함을 믿은 지점장이 조건을 내세웠다. 개인적으로 자본금 10억 원을 마련하면 지점장 정결로 같은 액수의 돈을 대출해주겠다는 것이었다. 어떻게 해서든 10억 원을 구해야 했다. 이동채는 그날부터 지인들에게 편지를 보냈다. 저녁을 대접할 테니 모여달라는 뜬금없는 내용이었다.
약속 장소인 서울 JW 메리어트 호텔에 55명이 모였다. 이동채는 환경사업의 청사진을 이야기한 뒤 본론으로 들어갔다. 투자를 해달라는 것이었다. 대박을 안겨준다는 보장은 없지만 7년 내에 반드시 갚겠다고 약속했다. 그는 그 자리에 모인 이들에게 탁자 위 종이에 투자 금액을 써달라고 했다. 그러자 기적이 일어났다. 11억 5천만 원이 모인 것이다. 이동채가 이 돈이 입금된 통장을 들고 찾아오자 지점장은 깜짝 놀라 그 자리에서 약속한 10억 원을 대출해 주었다. 그 돈으로 에코프로는 충북 오창과학산업단지에 터를 잡았다. 그리고 6년 후 에코프로가 코스닥에 상장하면서 이때 투자한 지인들에게는 원금을 훨씬 뛰어넘는 상환이 이뤄졌다. 2007년 에코프로는 코스닥 시장에 상장했고 이를 통해 100억 원의 자금을 확보할 수 있었다. 에코프로는 이 돈으로 전구체와 양극재를 함께 생산하는 라인을 국내 최초로 구축했다. 세계 최고 양극재 회사를 향한 첫걸음이었다. 시대의 흐름에 휩쓸려 2차전지 소재 사업에 뛰어들었지만 에코프로가 흑자를 내기까지는 10년이 넘는 세월이 필요했다. 하이니켈 양극재 공장이 없었던 터라 벤치마킹할 데도 없었고 제 머릿속에서 나온 상상력을 풀어낸 파일럿 플랜트를 해본 정도의 경험을 가지고 공장을 지은 거였거든요. 당연히 제대로 돌아가지 않았죠. 제품이 제대로 생산되지 않으면서 한 시간에 원료비로만 2천만 원씩 쓴 적도 있어요. 거의 회사가 망할 지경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때 쌓은 경험을 기반으로 에코프로는 하이니켈 양극재의 양산화 기술과 전구체 기술을 확보했다. 여기서 갖춘 전구체 기술은 훗날 LG화학 납품으로 이어졌다. 생산은 생산대로 어려웠지만 수요도 적긴 마찬가지였다. 에코프로가 인고에 10년을 보낸 이유 중 하나는 에코프로가 선택한 틈새 시장이 생각만큼 빨리 커지지 않은 데도 있었다. 월급날이 얼마나 빨리 돌아오는지. 영웅은 한 번의 시련으로 탄생하지 않는다. 큰 승리를 거두고 보검을 손에 쥐고 난 뒤에도 또다시 생사를 건 진검. 승부에서 이겨야 비로소 진정한 영웅이 된다. 이때 두 번째 시련은 예전에 성공한 경험에서 잉태되는 경우가 많다. 이동채와 에코프로의 앞길에도 바로 그런 시련이 기다리고 있었다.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선택과 집중이 반드시 필요했다. 그 다음 필요한 것은 고객 발굴이었다. 하이니켈을 쓰는 곳이 어디인지 생각해보니 삼성 SDI 이외는 일본의 소니밖에 없었다. 어느 날 일본에서 열린 배터리 박람회에 참석한 에코프로 관계자들이 소니 직원과 명함을 주고받았다. 그런데 귀국하는 날 갑자기 소니에게 연락이 왔다. 첫 미팅에서 소니는 숙제를 내주었다. 당시 에코프로가 개발한 제품보다 훨씬 높은 수준의 숙제였다. 직원들은 몇 달 동안 시행착오를 겪어가며 개선한 결과를 보여줬다.
놀랍게도 소니의 반응은 그 정도까지만 해달라에 가까웠다. 기존 기술에서 조금만 수정하면 가능한 수준이라 바로 샘플을 만들어 보냈고 소니의 승인이 떨어졌다. 이즈음 미국에서는 테슬라가 돌풍을 일으키고 있었다. 삼성 SDI가 테슬라의 전기차용 배터리를 공급하기 위해 에코프로의 전기차 특화된 NCA 양극재 개발을 제안했기 때문이다. 2014년 삼성 SDI가 생산한 전기차용 배터리가 테슬라에서 납품 승인을 받으면서 에코프로의 양극재 기술력도 마침내 세계적으로 인정받게 되었다. 지금이야 하이니켈이 K배터리의 정체성을 이루게 되었지만 10년 전 미드니켈이 대세이고 하이니켈 시작이 불확실하던 시절 에코프로는 무슨 생각으로 하이니켈에 몰두했을까? 사실 전기차 시장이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커질 거라고 상상한 건 아니었습니다. 당시에는 고출력의 고용량인 하이니켈 배터리가 전동공구용으로 쓰이고 있다. 그리고 하이니켈 배터리를 사용할 또 다른 사용처가 분명히 생길 것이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사실 그때만 해도 하이니켈을 자동차에 쓴다는 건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어요. 매우 위험하다고 여겼거든요. 혹시라도 전기차까지 진출할 수 있으면 정말 좋겠다는 정도로만 생각한 거죠. 전기차 시장이 실제로 어마어마하게 커지면서 에코프로의 앞길에 신세계가 열렸다. 에코프로비엠의 이동채 전 회장은 한국의 배터리 소재 산업에서 중요한 인물로 평가받으며 특히 전기차 배터리 양극재 사업의 성공 신화를 이끈 주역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의 성공 스토리는 글로벌 배터리 시장에서 한국 기업의 경쟁력을 보여주는 사례로 자주 언급됩니다. 이동채 회장과 에코프로비엠의 성공 요인들을 중심으로 한 이야기를 정리한 것입니다. 이동채 회장은 에코프로를 1998년에 창립하였으며 처음에는 환경 관련 사업을 중심으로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당시 에코프로는 공기오염 방지 기술 및 필터를 개발하며 환경산업에 주력했지만 이동채 회장은 미래 성장 가능성이 큰 분야로 눈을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를 계기로 친환경 자동차와 전기차 시장의 성장을 예상한 그는 리튬이온 배터리 소재 사업에 진출하는 과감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는 안정적인 환경 사업에서 벗어나 고위험 고수익의 신사업으로 전환한 사례로 평가됩니다. 에코프로비엠은 2016년에 에코프로에서 분사하여 배터리 양극재 사업에 특화된 회사로 설립되었습니다. 이동채 회장은 전기차용 배터리의 핵심 소재인 양극재 시장에 초점을 맞추며 고성능 고효율의 니켈 함량이 높은 하이니켈 양극재를 개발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기술 혁신. 니켈 함량이 높은 하이니켈 양극재는 전기차의 주행거리를 늘리고 배터리 효율을 개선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에코프로비엠은 이 기술에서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삼성 SDI, SK이노베이션, LG에너지솔루션 등 국내외 주요 배터리 제조사와 협력하며 안정적인 공급망을 구축했습니다. 이동채 회장은 사업 확장 과정에서 리스크 관리에도 주력했습니다. 대규모 투자와 기술 개발 과정에서 기업의 안정성을 유지하기 위해 철저한 품질 관리와 생산 효율성을 강조했습니다. 특히 2021년 코스닥 시장에 상장된 에코프로비엠은 이후에도 꾸준히 글로벌 시장 점유율을 확대하며 성장했습니다. 현재 에코프로비엠은 세계 양극재 시장 점유율 상위권에 위치하며 유럽과 북미 지역으로 사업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이동채 회장의 리더십은 다음과 같은 특징으로 요약될 수 있습니다. 단순히 현재의 수익성에 머물지 않고 장기적인 시장 트렌드를 읽고 과감하게 투자. 연구개발과 생산 분야에서 최고 수준의 전문가를 영입하고 조직 내 혁신 문화를 장려. 에코프로비엠은 탄소 배출 감소와 재활용 등 지속 가능성을 고려한 경영 방침을 채택. 이동채 회장은 에코프로비엠을 통해 지속 가능한 미래를 강조했지만 기업 경영 과정에서 일부 논란도 있었습니다. 내부 거래 및 경영 투명성과 관련된 의혹이 제기된 바 있으나 기업은 지속적으로 이와 관련된 문제를 해결하며 신뢰를 회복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이동채 회장과 에코프로비엠의 성공 스토리는 도전 정신, 기술 혁신, 그리고 글로벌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보여주는 좋은 사례입니다. 특히 전기차 시장이 급성장하는 가운데 에코프로비엠은 한국이 배터리 소재 산업에서 글로벌 선두주자로 자리 잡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동채 회장은 은퇴 후에도 업계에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그의 성공 스토리는 지속 가능하고 혁신적인 경영의 모범 사례로 남아 있습니다. 위 내용은 K배터리 30년 전쟁의 에피소드 중 일부입니다. K배터리 30년 전쟁은 한국이 배터리 산업의 후발주자로 시작하여 세계 시장의 선도자로 부상하기까지의 과정을 다룬 책입니다. 저자는 다양한 인물들의 인터뷰와 사례를 통해 이 여정을 생생하게 전달하며 특히 선구자들의 도전과 혁신, 헌신과 열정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책의 흥미로운 부분 중 하나는 한국 배터리 산업의 발전 과정에서 겪은 어려움과 이를 극복하기 위한 노력에 대한 상세한 묘사입니다. 이를 통해 독자들은 한국이 어떻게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력을 확보했는지에 대한 깊은 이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저자의 목적은 한국 배터리 산업의 성장 과정을 기록하고 이를 통해 경제 안보와 글로벌 공급망에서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데 있습니다.
또한 선구자들의 도전 정신과 혁신, 헌신을 조명함으로써 미래 산업 발전에 대한 통찰을 제공합니다. 이 책은 배터리 산업에 관심 있는 독자뿐만 아니라 한국의 산업 발전사와 글로벌 경제에 관심 있는 사람들에게 유익합니다. 특히 주식 투자자들이라면 꼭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부자도서관이 준비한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